와, 이거 멋있다. 드라이버 코스인가 보다. <laughs> 조심. 와. 안녕하세요, 자빈입니다. 저는 지금 강릉항 등대에 와 있고요. 강릉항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오늘 코스는 저기 동해 묵호항까지 갔다 오는 왕복 코스입니다. 저희 겨울에 안 탔는데 또 오늘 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서 엉덩이가 걱정이 되네요. 등대에서 사진 한 방 찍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릉항 바다입니다. 어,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들 많네요. 여기가 강릉 카페거리 안목해변입니다. <laughs> 무슨 커피잔 포토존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안목해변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안목해변에서 사진 찍을 수 있는 커피잔이 있습니다. 서행. 오, 이거 타고 올라가나? 타고 올라갈 수 있어? 어, 뭐야, 코너를 못 돌겠어.
안 되겠어.
<laughs> 저 뭐야, 자전거 탄다, 하늘에서. 무서울 것 같아. 바다 하늘 자전거래. 바다 하늘 자전거 진짜 무섭겠다. 오늘 해가 안 뜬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해가 떠서 따뜻합니다. 서울보다 한 사 도 정도 높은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투어니까 좋구만. 공도는 빠르게. 공도를 벗어나 숲속길로. <laughs> 낙타, 낙타, 낙타. 어우. 아, 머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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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헐! 어, 아우! 물 먹고 싶다. 아, 동해종주와는 좀 다른 그림이네요. 논도 지나가고. 좌회전. 어, 어, 길 좀 보소. 길 멋있다. 여기가 자전거 도로네. 길 너무 멋있다. 어, 오르막길.
짧다 하나.
싫어, 나 목말라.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죽어라 쫓아와. 지기 싫었나 봐.
복수할 거야. 어. 헐. 하. Oh my god. Oh my god. 털고 가야 돼. 고각이다, 고각. 오, 오. 오, 오, 오. 아. 후. 차가 진짜 없다, 오늘. 바다다. 정동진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와, 이쪽 낙타등이 많네. 어, 여기 뭐야. 오, 자도길인가 보다. 동해종주길. 아, 바다 색깔 봐. 가는 길에 전망대 같은 게 있어서 들렸어요. 물이 완전 맑아. 잔잔하구만. 오, 멋있다, 여기. 스노클링 하고 싶어. 과속금지, 서행. 오, 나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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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정동진이다. 정동진역 도착. 이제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왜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낙타가 많아가지고. 오, 모래 무서운데? 정동진 바다 쪽에 들어가고 있어요. 오, 바다에 왔습니다. 날씨가 매우 흐려요. 아, 모래 엄청 들어갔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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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머니도 포즈 잡고 있는 거 봐. <laughs> 단체로. 기차 타고 떠나는 시간여행. 뽀뽀. 엄청 파란색이야. 색이 왜 이렇게 파래? 무슨 외국 호수 같다. 파워에이드 같아. <coughs> 꽤 높은 uphill이네? 고각이다. 다 털어야겠는데? 와.
어, 이거 어떻게 무서운데? 너무 급경사요. 오, 와, 무서워 여기.
여기가 오늘 하이라이트래.
아, 그래?
바다부채길.
바다부채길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꼬불꼬불하긴 하지만, 오, 돌들이 너무 멋있다. 와, 이거 멋있다. 드라이버 코스인가 보다. <laughs> 조심. 와. 아, 엉덩이도 아프다 벌써. 망상해수욕장에 잠깐 쉬려고 내렸습니다. 이제 한 사십 킬로미터도 안 타는데 up down이 조금 은근히 많더라고요. 좀 힘드네요. 초기화 상태로 오니까. 초기화되고 두 번째 라이딩인데 역시 투어는 쉬운 곳이 없어요. 동트는 동해, 망상, 달달이 동해. 여기 망상해수욕장에서 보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맛있다.
아, 구십 킬로미터 어떻게 타냐. 우회전! Uphill? <laughs> 와! 와, 진짜 심한데, 이거는? 와, 오, 시작부터. 좀 심각하게 경사도가 빡세 보이는데? 오늘의 하이라이트 uphill인겨? 와, 뭐냐, 근데? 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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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많네. 와, 사람 많다. 이게 묵호등대인가? 동해 묵호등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공휴일 껴있어서 그런지 사람 엄청 많네요. 여기 묵호등대 사진 찍는 데 있어서 한 장 찍고 가봅니다. 오시면 사진 한 방 찍고 가세요.
오, 뚱뚱해졌네. 작아졌네. 커졌네. 홀쭉해졌네. 원래 나 이만하지 않아? 아니네, 날씬하네.
어, 누구야?
뭐 누구야?
어, 유.
오우, 어, 어떻게 가냐? 오우, 씨, 무서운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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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험이다, 모험, 모험, 모험. 여긴 못 가겠는데? 무섭다, 여기 좁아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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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아, 전망대가 또 있구나. 바람의 언덕. 그림 그려져 있어, 여기. 여기가 논골담길인데 동해 관광 명소예요. 좀 거리가 위쪽에 있어가지고 볼 게 많아요. 자리를 여기 잘 잡았네. 논골담길에 있는 말똥도넛 카페 왔는데요. 뷰가 아주 멋있네요. 바다가 한눈에 싹 보입니다. 그래서 도넛이랑 커피 하나만 먹고 갈게요. 보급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전거는 살찌는 계절. 어, 와우. 묵호갈매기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묵호갈매기 너무 귀여워. 맛있네. 아까 도넛에서 이거 보였는데. 홍게 무한리필. 아, 저는 지금 라이딩 끝나고 홍게 무한리필집에 왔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이렇게 홍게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마저 먹고 올게요. 안녕. 아참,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리를 까시야.
어, 진짜 싫어. 음.